안녕하세요. 테라스쿨의 상남자입니다. 자동차 안전벨트 경고장치 만들기 두 번째 시간으로 이전 영상에서 만든 회로를 제어할 수 있도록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압력 센서의 값을 측정하는 코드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아두이노 IDE인 스케치 프로그램을 실행한 뒤 다음과 같이 코드를 작성합니다. 참고로 영상에 사용되는 모든 소스 코드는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유튜브 설명에 링크를 걸어 놓았습니다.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압력 센서는 A0번 핀에 연결해서 사용하므로 변수명을 FSR이라고 하고 변수값을 A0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압력 센서의 값을 serial 모니터로 확인하기 위해 serial 통신을 설정합니다. serial 통신 속도를 9600 baud rate로 설정하였습니다. 루프문을 살펴보면 압력 센서를 누르면 A0번 핀으로 아날로그 신호가 입력되는데 아날로그 값을 읽어서 serial 모니터에 그대로 출력합니다. 코드를 컴파일해 보겠습니다. 컴파일 완료 메시지가 나타나면 코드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USB 통신 케이블을 이용하여 아두이노와 PC를 연결합니다. Tool 메뉴를 클릭한 뒤 보드에서 사용하고 있는 아두이노 종류를 확인하고 포트에서 아두이노 통신 포트가 제대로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상단에 있는 업로드 버튼을 클릭하여 아두이노의 프로그램을 업로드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있는 serial 모니터를 클릭합니다. 현재 압력 센서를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는 0이 출력됩니다. 압력 센서에 힘을 서서히 가해 보겠습니다. 최대한 힘을 주었을 때 대략 1016이 나옵니다. 이 값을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현재 압력 센서의 값이 0에서 1016까지 나왔는데 map 함수를 사용하여 0에서 100까지의 범위 형태로 값을 다시 환산하여 출력될 수 있도록 코드를 수정해 보겠습니다.
정수형 변수 시트를 선언하고 변수값을 0으로 초기화하였습니다. 시트 변수를 만든 이유는 map 함수로 환산된 값을 저장하기 위함이며, 자동차 압력 센서가 자동차 좌석인 시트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변수명을 시트라고 만들었습니다. 현재 압력 센서 값을 출력하는 코드를 컴파일에서 인식하지 못하도록 주석 처리하였습니다. Map 함수는 한 범위의 값을 다른 범위의 값으로 매핑하는 함수입니다. Map 함수 괄호 안에는 순서대로 변환해야 할 값이 있는 FSR 변수를 적고 현재 압력 센서의 범위 최소값인 0, 최대값인 1016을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목표 범위값의 최소값인 0과 최대값인 100으로 설정하였습니다. 0에서 100 사이의 범위로 변환된 값은 변수 시트에 저장됩니다. 변수 시트에 저장된 값을 serial 모니터로 출력하도록 코드를 작성하였습니다. 코드에 문제가 없는지 컴파일하겠습니다. 컴파일이 완료되었다면 업로드 버튼을 클릭하여 아두이노의 프로그램을 업로드합니다. 압력 센서를 눌러보면 0에서 100 사이의 값으로 환산되어 serial 모니터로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자동차의 사람의 탑승 유무를 압력 센서 값의 변화로 파악하고 안전벨트 착용 유무를 버튼으로 제어하여 사람이 탑승한 차량에서 안전벨트를 매지 않았을 때 경고음이 울리도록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정수형 변수 piezo를 선언하고 변수값을 13으로 초기화하였습니다. 정수형 변수 버튼을 선언하고 변수값을 7로 초기화하였습니다. 정수형 변수 벨트를 선언하고 변수값을 0으로 초기화하였습니다.
Piezo는 소리가 출력되는 부분이므로 핀 모드를 아웃풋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버튼은 눌러서 신호를 입력해야 하는 부분이므로 핀 모드를 입력인 인풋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버튼의 누름 여부를 읽어서 벨트라는 변수에 저장합니다. 시리얼 모니터에 쌍따옴표 안에 있는 텍스트를 그대로 출력합니다. 변수 시트에 저장된 압력 센서의 값을 출력합니다. 시리얼 모니터에 쌍따옴표 안에 있는 텍스트를 그대로 출력합니다. 변수 벨트에 저장된 버튼의 값을 출력하고 줄바꿈을 합니다. 일단 코드를 이렇게 작성하면 압력 센서의 값과 벨트의 값을 시리얼 모니터로 출력하기 때문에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차량 내 사람의 유무와 안전벨트 착용 유무에 따라 경고음을 제어하도록 조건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약 시트가 1보다 크면서 벨트가 0인 경우, 다시 말해서 압력 센서가 눌러진 상태이면서 버튼을 누르지 않은 경우, 자동차로 말하자면 좌석에 사람이 앉아 있는 상태에서 안전벨트를 하지 않은 경우를 말합니다. 참고로 가운데 AND 기호를 사용하면 양쪽 조건을 모두 만족할 경우에만 참이 되는 경우입니다. 해당 조건에서는 경고음이 울려야 하기 때문에 piezo를 하이로 두면 피에조 스피커가 소리를 발생하게 되고, delay를 500으로 두면 0.5초 지연되기 때문에 0.5초 소리가 발생하게 됩니다.
Piezo를 low로 두면 피에조 스피커에서 소리가 발생하지 않게 되고, delay를 500으로 두면 0.5초 지연되기 때문에 0.5초 소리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결국 차량에 탑승하여 안전벨트를 하지 않으면 0.5초 간격으로 경보음이 울렸다가 정지되었다가 울렸다가 정지되었다가 이렇게 반복해서 발생하게 됩니다. 결국 차량에 탑승하여 안전벨트를 하지 않으면 0.5초 간격으로 경고음이 발생하게 됩니다. Else, 그렇지 않으면 차량에 사람이 없거나 안전벨트를 했을 경우를 말합니다. 이때는 경고음이 울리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piezo를 low 상태로 만들어 경고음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코드가 완성되었는데 코드에 문제가 없는지 컴파일을 해보겠습니다. 컴파일이 완료되면 업로드 버튼을 클릭하여 아두이노의 프로그램을 업로드합니다. Serial 모니터를 클릭하면 압력 센서의 값과 버튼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네 가지 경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압력 센서와 버튼을 누르지 않은 경우, 다시 말해서 차량에 사람이 탑승하지 않은 상태이고 안전벨트가 연결되어 있지 않은 경우입니다. 경고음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압력 센서는 누르지 않고 버튼만 눌렀을 경우, 차량에 사람이 탑승하지 않은 상태이고 안전벨트만 연결된 상태입니다. 경고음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압력 센서는 누르고 버튼을 누르지 않은 경우, 차량에 사람이 탑승한 상태이고 안전벨트가 미착용 상태의 경우입니다. 경고음이 발생합니다. 네 번째, 압력 센서와 버튼을 모두 누르고 있는 경우, 차량에 사람이 탑승한 상태이고 안전벨트가 착용된 상태의 경우입니다.
경고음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동차의 안전벨트 경고장치를 직접 구현해 보았습니다. 실생활의 불편함을 압력 센서를 이용하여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 재미있는 작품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테라스쿨을 시청하는 구독자들이 세상을 이끌어 나갈 멋진 리더가 되길 바라며 지금까지 테라스쿨의 상남자였습니다.